천백사십육 번 지면에서 출발하여 위아래로 움직이는 놀이기구가 출발한 지 엑스분 후에 지면으로부터 높이를 와이 미터라 하자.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위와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일 번 지면에 다시 내려올 때까지 걸린 시간 영 분에서 팔 분, 팔 분이죠. 팔 분일 때 다시 높이가 영 되는 거니까요. 이 번 지면에 다시 내려올 때까지 이동한 거리, 그러면 이만큼 이 분 동안 구십 미터 올라갔다가 자 멈춰 있다가 사 분에서 오 분 사이에 자 이만큼 내려왔죠. 어, 여기는 사십오 분에 해당하니까요. 구십에서 사십오 분이면 사십오 미터 내려왔습니다. 그럼 이동거리 사십오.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죠. 그러면 사십오에서 칠십오니까요. 삼십 올라갔고 그리고 다시 칠십오만큼 쭉 내려왔습니다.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이십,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이십, 이백사십 미터 이동거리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번 답은 이백사십 미터고 평균 속력은 걸린 시간분의 이동거리니까요. 일 분당 삼십 미터, 즉 분속 삼십 미터가 되겠습니다.